どんな願いも叶えてやるさ。願いを言え。
그냥 뭐 다 갖다 버리고 싶다. 스프라이트의 알터네이터입니다. 사십오 암페어짜리예요. 이 알터네이터가 그 루카스 타입이라 해가지고 거기 거를 레플리카로 만든 제품이에요. 장점이 이게 고장나도 되게 싸요. 이거 하나 새로 교환해봤자 이십만 원 정도밖에 안 들어요. 그런데 이거 말고 다이너마이터라고 기존 제네레이터랑 똑같이 생긴 알터네이터가 있어요. 그거는 직구하면은 한 세금까지 다 포함해서 사십만 원 돈 나오거든요. 걔는 장점이 plug in plug예요. 어, 쉽게 말해서 기존 제품을 바로 뽑아버리고 그 제품을 바로 꽂으면은 작동이 된다는 거죠. 얘는 plug and plug는 아니지만 고장나면은 이십만 원 내외로 모든 게 해결 가능해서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를 장착을 하려면 조금 개조를 해야 돼요. bracket도 따로 사야 되고 플러그도 따로 사야 되고 배선도 조금 손봐야 되고요. 그래서 뭐 초기 비용은 이게 훨씬 많이 나가는데 나중을 생각하면은 고장날 거 생각하면 얘가 최선이라서 얘를 구매했습니다. 돈 좀 많이 들었지만요. 네, 안녕하세요. 고철남자입니다. 오늘은 제네레이터에서 알터네이터로 conversion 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팬벨트 두 개를 가져왔고 bracket, bracket, 여기 보시면은 이게 퓨즈 박스인데 알터네이터로 변환을 하면은 혹시 모를 전압에 배선이 쇼트가 나지 않게 하기 위해 퓨즈 박스 하나를 새로 구매했습니다. 십삼 밀리미터, 십삼 밀리미터, 아, 십일 밀리미터입니까? 십삼 밀리미터입니까? 아, 십삼 밀리미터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이걸로 알터네이터 bracket으로 교체를 해야 됩니다.
로보미니용 팬벨트 이게 안 맞습니다. 그럴 줄 알고 준비한 게 팔백삼십팔 밀리미터, 이건 맞을 것 같아요. 자, 설치가 끝났습니다. 장력도 단단합니다. 퓨즈 박스와 voltage regulator는 더 이상 사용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제발 해주세요. 제발 해주세요.